네, 안녕하세요. 구독을 나로는슈퍼우먼입니다. 저 뒤에 있는 빵은 무시해 주시고요. 한번 오늘은 가동성 테스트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도 오빠 방에서 찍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영상을 잘못 찍었어요. 죄송합니다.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안 좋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 영상은 휴대폰으로 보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스와리꼬 자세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이렇게 되고요. 이제 자립해볼게요. 이게 좀 어려워서 제가 구관 인형을 잘 만진다고 해야 되나 못 만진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잘 만지지도 않고 그렇게 못 만지지도 않아요. 제가 팬티를 이상하게 입혔네. 네, 이렇게 보이시죠? 자립이 됩니다. 근데 말씀드릴 게 있자면 얘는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애매한 삼중인데 다 리나쇼 애들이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거 발이 여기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이게 이렇게 금방 떨어져서 발은 애매한 삼중인데 팔은 꽃받침이 되긴 돼요. 되는데 이게 삼중이라고 해야 되긴 좀 그렇고 아까는 바로 내려가진 않았는데 이게 되긴 되는데 여기 팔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도 애매한 삼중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삼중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동 이거 해볼게요. 제가 초보라서 그런지 이거는 좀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요. 그럼 나중에 다시 찍을게요. 안녕.